안녕하세요. 오늘도 사연살롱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참 비참했어요. 1998년 제가 초등학생일 때였어요. 학교에 갔다가 돌아온 저는 집안 곳곳에 붙은 빨간 딱지를 보게 되었어요. 구두공장을 하던 아버지의 사업이 IMF 여파로 망하면서 저희 집안의 가난이 시작되었습니다. 구두공장집 딸로 부족함 없이 자랐던 제가 단칸방에서 4명이 살아야 될 정도로 정말 어려운 학창시절을 보내게 되었어요. 그 시절 부도 맞은 회사 사장들이 스스로 목숨을 끊었다는 뉴스가 쏟아지는 가운데 저희 부모님은 그 와중에도 정말 긍정적이셨어요. 그래도 공장 팔아서 빚은 다 갚은 게 어디냐며 엄마 아빠가 일하면 다시 금방 잘 살 수 있다며 저희 자매를 그렇게 긍정적으로 키우셨습니다. 그 덕분일까요? 갑작스런 가난에 힘들었지만 어디 가서도 예쁨 받으며 자랐어요. 엄마 아빠도 사장님 사모님 소리 듣던 분들이었죠. 그래도 청소일과 식당일에도 거리낌 없이 열심히 하셨고 저희 두 자매를 키우기 위해서 항상 노력하셨어요. 하지만 한번 망해버린 집안은 일어나기가 쉽지 않더라고요. 부모님께서 열심히 일하셨지만 작은 집 하나 구하는 것도 쉽지 않았던 터라 저를 대학까지 보내는 건 정말 생각도 못할 일이었어요. 고등학교만 졸업하고 바로 취업전선으로 뛰어들었는데 대졸자들 사이에서 고졸로 살아남는 건 많이 힘들었습니다. 그래도 이를 악물고 부모님이 물려주신 성실함과 긍정적인 마인드 덕분이었는지 대졸자들 사이에서도 능력을 인정받을 정도로 열심히 일했어요. 그때 제가 다니던 회사가 대기업의 하청업체였던 회사다 보니 하청을 주는 대기업 직원들의 갑질은 도를 넘는 수준이었어요. 을도 누군가한테는 갑이라고 했었던가요? 갑질당하는 을 중에도 을이었던 저였어요. 저는 항상 대기업 직원들을 상대하면서 그들의 불만사항들을 체크하고 전달하는 역할을 하고 있었어요. 그 일을 하다 보니 힘이 쭉 빠질 때가 한두 번이 아니었죠. 하지만 제가 버는 돈으로 동생 대학교 보내줄 수 있다고 생각하면서 버텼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역시 하청 관련 건으로 미팅을 나간 자리에서 한 남자를 만나게 되었어요. 대기업 대리였던 그 남자는 이번에 우리 회사 하청 관련 담당자로 미팅에 나오게 되었다고 했어요. 그때까지만 해도 또 갑질할 사람이 바뀌었다고만 생각했었죠. 하지만 겪어보니 그 남자는 저를 보자마자 반말을 찍찍하던 다른 직원들과는 달랐습니다. 항상 존댓말을 쓰면서 제가 하는 이야기도 귀 기울여 들어주고 불만사항이 있더라도 기분 상하지 않게 설명하면서 제 상황까지도 고려해줬는데요. 제가 보던 갑질하는 대기업 직원과는 분명 다른 사람이라고는 느껴졌습니다. 제가 회사 다니면서 번 돈으로 동생은 공부해서 명문대인 Y대에 들어가게 되었고 대학 발표나는 날 비록 저는 대학을 못 갔지만 동생이라도 대학을 보냈다는 생각에 진짜 진짜 뿌듯해서 저도 모르게 싱글벙글했어요. 그 통에 다른 직원들이 이상하게 쳐다볼 정도였어요.
일적으로 자주 만나게 되니 그 남자와도 조금은 편한 사이가 되었고 싱글벙글 웃고 있는 저를 보고 말을 걸어오더라고요. 규리씨, 뭐 좋은 일 있어요? 아까부터 계속 웃고 있던데. 아, 아니에요. 그냥 동생이 대학에 합격했다고 해서 기분이 좋아서요. 와, 잘 됐네요. 혹시 어디 대학교에 갔는지 물어봐도 돼요? Y대요. 제 동생이 공부를 잘했거든요. 저는 대학 못 갔더라도 동생이라도 대학 보낼 수 있어서 다행이네요. Y대 갔어요? 제 후배네요. 동생분하고 같이 언제 밥 한 끼 해요. 대리님이 저랑 왜요? 하, 그렇죠. 뜬금없는 밥 먹자는 제안에 너무 당황한 나머지 민망할 정도로 거절을 해버렸고 그저 의례적으로 하는 이야기인 줄만 알았습니다. 그렇게 시간이 흘러 저도 담당 부서가 바뀌면서 그 사람을 만날 기회가 없어졌죠. 그렇게 잊혀갈 때쯤 그에게 연락이 왔어요. 규리씨, 저예요. 이재훈 대리. 누구라고요? 이 대리님? 이 대리님이 왜? 갑자기 전화가 온 그는 회사 근처라며 저녁이라도 먹지 않겠느냐고 물었어요. 사실 그의 저런 친절은 기분 좋은 관심이기도 했지만 저에게는 약간 불편한 부분이었어요. 솔직히 Y대 나온 대기업 다니는 그 남자가 나 같은 고졸에 중소기업 다니는 사람한테 자꾸 왜 밥을 먹자고 하는지 이해할 수가 없었거든요. 계속 거절하는 건 예의가 아니다 싶어서 약속 장소에 나갔고 그 남자는 그날따라 수트를 빼입고 저를 기다리고 있었어요. 저는 그에게 솔직한 제 마음을 얘기했어요. 이대리님, 사실 이렇게 나오긴 했지만 왜 저한테 밥을 먹자고 하는지 이해가 잘 안 가서요. 규리씨, 눈치 빠르다더니 완전 눈치 꽝이신데요. 왜 제가 밥을 먹자고 했겠어요. 제가 규리 씨한테 관심이 있으니 이렇게 연락한 거 아니겠어요? 생각지도 못한 그의 말에 저는 어리둥절할 수밖에 없었는데, 네, 맞습니다. 항상 살기 바쁘다 보니 연애할 시간 한 번 없었고 이런 썸조차 타본 적 없었어요. 그 남자가 보내는 신호를 전혀 받지 못했던 건데요. 그 사람은 제가 일하면서 참 힘든 상황에서도 항상 웃으면서 일하는 모습이 마음에 들었다네요. 몇 번이나 저에게 신호를 보냈지만 그때마다 저의 매몰찬 모습에 참다 참다 이렇게 말하는 거라더군요. 그런데 정말 이렇게까지 모르고 있을 거라고는 생각도 못했다며 웃었어요. 그렇게 몇 번을 더 만난 후 저의 첫 연애는 시작되었어요. 그는 제 동생도 후배라며 불러내서 밥 사주고 용돈도 쥐어주며 제 가족들도 잘 챙겼습니다. 만나면 만날수록 진국이라고 느껴질 만큼 강자에게 강하고 약자에게 약한 멋진 남자였고 연애하면서 한 번도 서운함 느끼지 않게 저를 배려해주는 남자였어요.
그렇게 1년 연애하고 결혼 약속을 했는데 행복했던 연애와 달리 결혼 승낙부터 현실의 벽에 막혔어요. 아무것도 해줄 수 없는 가난한 집안에 고졸, 중소기업에 다니는 제가 그 남자의 집에 눈에 찰 리가 없었죠. 특히 시어머니께서는 어떻게 공부시켜서 대기업까지 보냈는데 고졸을 만날 수 있냐며 격렬하게 반대하셨어요. 저도 물론 이해합니다. 제 처지에 이런 남자를 만난다는 거 자체가 말도 안 된다는 걸요. 아무리 긍정적인 저지만 이 상황에서 시부모님들의 승낙을 바란다는 건 어렵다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시아버지께서는 사람이 중요하지 학벌이 뭐가 중요하냐며 남편 의견에 힘을 실어주셨고 6개월간 설득한 끝에 결혼 승낙을 받아낼 수 있었어요. 사랑하는 사람과 결혼을 하게 되었지만 시부모님 모시고 함께 사는 2년은 정말 생지옥이었어요. 시어머니는 남편과 시아버지 앞에서는 상냥한 시어머니였지만 저와 따로 있을 때는 그야말로 악마 같은 모습을 보이셨죠. 얘야, 너 이리 와봐. 이거 언제 빨았니? 넌 도대체 생각이 있니 없니? 결혼할 때 아무것도 못 해왔으면 집안일이라도 잘해야지. 너 꼴랑 얼마 번다고 그걸로 네 가족 생활비 주고 네 동생 학비 대고 있니? 그럴 거면 결혼은 왜 했어? 시어머니는 제가 어지간히도 못마땅하신지 남편과 아버지만 없으면 악담을 해대셨고 정말 억울하고 할 말도 많았지만 제가 더 잘하면 시어머니도 바뀌지 않을까 하고 퇴근 후에 집안일로 제 나름으로 최선을 다해서 했어요. 하지만 시어머님은 잘 변하지 않으셨죠. 결혼 1년쯤 흘렀을 때 저희 부부에게도 축복이 찾아왔어요. 배가 불러오자 남편은 본인이 제 동생 졸업할 때까지는 지원하겠다며 회사를 그만두는 게 어떠냐는 제안을 받아들여 집에서 출산 준비를 했습니다. 저는 아이를 가지면 시어머니도 조금은 달라질 거라고 생각했어요. 시어머니께서는 본인의 손주를 임신하고 있는 저를 여전히 업신여기며 괴롭혔어요. 배 불러온다는 핑계로 일 안 하려는 거 봐라. 내 아들 월급에서 네 동생 학비 나간다면서. 넌 내 아들한테 들러붙어서 기생하려고 결혼했니? 배가 불러오면서 예민해진 탓일까요? 평소 같으면 한 귀로 흘려버릴 이야기에 순간 울컥해서 어머님께 대들었는데요. 어머님, 제가 그만둔 게 아니라 재훈 씨가 그러길 원해서 그만둔 거잖아요. 아무리 그래도 제가 기생충도 아니고 기생한다니요. 말이 너무 심하신 거 아니에요? 어머님은 황당해하시며 제 머리를 쿡쿡 찌르면서 말씀하시더라고요. 뭐? 지금 너 나한테 말대꾸하는 거니? 참 못 베어먹어도 한참 못 베어먹었구나. 역시 이래서 고졸은 안 돼. 재훈이 이놈은 어디서 이런 애를 데리고 와서?
정말 하고 싶은 말은 백마디 천마디 있었지만 속으로 꾹 참고 방으로 들어가서 펑펑 울었어요. 어머님이 바뀔 거라는 희망은 점점 절망으로 바뀌었고 하루빨리 분가해서 이 집을 떠나고 싶었죠. 남편이 퇴근하기만을 기다렸다 분가 이야기를 꺼냈는데, 재훈씨, 우리 언제 분가할 수 있을까? 분가? 왜? 나가서 살고 싶어? 벌써 1년이 훌쩍 넘었네. 자기 아이만 낳고 나갈 집 알아보자. 미안해. 내가 먼저 준비했었어야 했는데 요즘 회사 일이 너무 바빠서 신경을 못 썼네. 회사에서 승진에 중요한 시기라 밤늦게 퇴근하는 남편에게 더는 스트레스 줄 수가 없었어요. 아이만 낳고 분가하자는 남편의 말에 이 지옥 같은 생활도 몇 개월 남지 않았구나 생각하고 참아보기로 했어요. 하지만 결정적인 사건은 그리 오랜 시간이 지나지 않아 터졌습니다. 여느 날처럼 집안일을 하고 있는데 흥분하신 시어머니께서는 다짜고짜 소리를 치셨어요. 야, 네가 우리 재훈이 꼬드겨서 분가한다고 했니? 참 염치도 없구나. 결혼할 때 맨몸으로 털털 와놓고 시부모도 모시기 싫다 이거냐? 아니, 그게 아니라 원래 2년만 모시고 분가하기로 처음부터. 개뿔도 없는 게 너희 집에서 집 살 때 돈 보태줄 수는 있고 또 우리 아들한테 빌붙어서 기생충처럼 살려고 하니? 아니 어머님, 저도 애 낳고 나면 다시 일 시작할 거고 같이 갚아갈 건데 왜 매번 저를 기생충 취급하세요? 왜 자꾸 그러시는 건데요? 어머님은 또 제 머리를 쿡쿡 치시면서 이게 또 말대꾸하네. 고등학교밖에 못 나온 티네? 너희 부모는 너한테 뭘 가르쳤길래 애가 이렇게 되바라졌니? 그러니까 사업이나 말아먹고 길바닥에 나앉지. 시어머니는 갑자기 휴대폰을 들더니 저희 엄마한테 전화를 하더라고요. 사돈, 아이 교육을 어떻게 시켰길래 시어미한테 대들기나 해요? 시집 올 때 빈몸으로 보냈으면 아이 교육이라도 잘 시켜야지. 시어머니는 저 들으라고 하는 듯 스피커폰으로 저희 친정엄마가 사과하는 소리까지 들려줬어요. 정말 해도 너무한 거 아닌가요? 가만히 있는 저희 부모님까지 모욕하는 시어머니의 모습에 더 이상 참을 수가 없었어요. 어머님, 정말 이런 말까지는 안 하고 싶었는데요. 매번 저 고졸이라고 그렇게 욕하시면서 정작 어머님은 중학교밖에 못 나오셨다면서요. 시어머니도 가난한 형편에 중학교까지밖에 졸업 못해서 학벌의 컴플렉스가 어마어마하신 분이었고 제가 치부를 드러내자 임산부인 제 뺨을 때렸어요. 너 이 버러지 같은 년이 어디서? 쌍욕을 퍼부으면서 다시 저를 때리려는 손을 누군가 잡았는데요. 당신 지금 뭐 하는 거야? 시아버지께서는 소리 지르며 손을 뿌리쳤고 옆에는 남편도 어처구니 없는 표정으로 서 있었습니다. 여보, 이거 봤어? 이년이 나한테 중졸이라고 조롱하고 막말하면서 퍼럭퍼럭 대드는 거. 당장 이 집에서 내쫓아버려요. 아버님께서는 한숨을 크게 푹 쉬시면서 그래, 처음부터 잘 봤다. 네가 그런 사람인 줄 이제 알게 됐네. 사돈 모욕이나 하고 임신한 며느리 때리는 인간이라는 거. 이 집에서 나가야 하는 건 며느라기가 아니라 당신이야.
시아버지께서는 그 모습을 본 이상 시어머니와는 못 살겠다며 당장 집에서 나가라고 하셨어요. 그제서야 상황 파악이 되는 모습이었죠. 재훈아, 네 아버지 왜 이러시니? 네가 뭔 말 좀 해봐라. 너도 네 처가 나한테 대드는 거 다 봤잖아. 남편 역시 가면이 벗겨진 시어머니의 모습을 보고는 절레절레하며 저를 방으로 데리고 들어왔고 본인이 너무 무심했다며 제가 이렇게 힘들 줄 알았으면 빨리 분가를 알아봤어야 했었다며 자책했습니다. 시아버지께서는 진짜 시어머니를 집 밖으로 내쫓으셨고 저와 남편에게도 절대 문 열어주지 말라고 당부하셨어요. 어머님을 내쫓은 지 며칠 뒤 아버지께서는 저희를 찾으셨어요. 며느리기야, 정말 미안하다. 난 정말 그 여자가 그런 사람인 줄 몰랐다. 자기 손주 임신한 며느리까지 그렇게 때릴 줄은. 네 시어머니 일은 신경 쓰지 말고 여기 이 돈 꼭 보태서 분가할 집 한번 알아봐라. 아버님은 미안하다시며 집 구하는데 보태 쓰라며 통장을 내미셨어요. 본인께서는 은퇴 후 시골 내려가서 조용히 살고 싶은 꿈이 있었다며 이번 기회에 서울 생활 정리할 거라고 하셨습니다. 시간이 흘러 저는 무사히 예쁜 딸을 출산하게 되었어요. 시아버지께서는 손녀까지 안아봤으니 이제 됐다며 시골로 내려가셨고 저희도 분가하게 되었죠. 아이와 함께 다시 얻은 신혼을 만끽하고 있었을 무렵 시어머니가 집으로 찾아오셨어요. 얘야, 문 좀 열어다오. 제발 문 좀 열어다오. 집에서 쫓겨난 후 오빠 집에 가 계시다 한 번도 안 보이셨던 시어머니의 갑작스러운 등장에 남편과 저는 놀랄 수밖에 없었죠. 몇 달 만에 다시 본 시어머니는 악마같이 저를 괴롭히던 표독한 그 모습이 아닌 그저 흰머리 희끗희끗한 힘없는 60대 중년일 뿐이었어요. 재훈아, 네 아빠 좀 어떻게 설득해다오. 너희 아빠가 나랑 이혼하잔다. 나 네 아빠 없으면 아무것도 없는 거 알잖니. 나 앞으로 어떻게 살아가니? 애기야, 내가 이렇게 무릎 꿇고 사과하마. 한 번만 내가 사돈한테도 찾아가서 무릎 꿇고 사과하고 왔다. 제 앞에서 무릎 꿇고 한 번만 시아버지를 설득해달라는 그 힘 빠진 시어머니의 모습에 내가 겨우 저런 사람한테 2년간 그렇게 심한 고초를 당했다고 생각하니 너무 어이가 없었어요. 저기 어머님, 저 때리실 때는 이런 생각 안 해보셨죠? 어떻게 임신한 며느리를 그렇게 때릴 생각을 하셨을까요? 폭행죄로 고소하려는 거 남편 보고 꼭 참은 줄이나 아세요. 더 이상 여기서 이러지 마시고 나가세요. 2년간의 쌓인 울분을 모두 푼 건 아니었지만 항상 시어머니 앞에 서면 위축되던 제가 속마음을 내뱉고 나니 마음이 한결 시원해지는 것 같았어요. 남편은 어머님의 그런 모습에 안타까운 듯 했지만 제 편에 서줬어요. 시아버지와 이혼 문제는 우리가 관여할 문제가 아니라 아버지와 풀어야 할 문제라며 더는 이렇게 찾아오지 말라며 단호하게 말하더라고요.
참 다사다난한 2년간 시집살이였는데요. 이런 고난이 있어서인지 요즘의 행복이 더 소중하게 느껴지는 거 아닌가 싶습니다. 시아버지께서는 밤마다 영상통화할 만큼 손녀 바보가 되셨어요. 소진이 보고 싶을 때는 냉큼 오셔서 보고 가시곤 합니다. 시어머니와 시아버지는 지금 같이 살고 계세요. 어머님과 말씀 많이 나누시고 다시는 안 그러겠다고 하셨나 봐요. 오랜 부부의 연을 제가 끊을 수는 없죠. 그리고 시아버지 현명하신 분이니까 잘 결정하셨을 거라 생각합니다. 저희 세 식구와 시어머니는 아직 만나고 있진 않아요. 남편과 저도 언젠가는 자연스럽게 뵙게 되겠죠. 시간이 약인 그것까지는 막고 싶지는 않네요. 가난은 죄가 아니에요. 그걸 비난하는 사람 마음이 더 가난한 거죠. 저는 오늘도 누구에게나 똑같이 주어진 하루를 더 열심히 행복하게 살아보려고요. 제 사연 들어주신 모든 분들이 살고 계신 삶도 늘 행복하시고 마음도 풍요롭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사연 댓글에 응원과 현명한 조언 부탁드려요. 좋아요와 구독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좋은 일 가득하세요.